Bonjour à tous, je m'appelle Minjong Kim et je suis professeur stagiaire de français. Je vous souhaite une excellente journée. Vous êtes à l'écoute de 창현 8h30. 안녕하세요, 창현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저는 오늘 스페셜 DJ로 함께하게 된 프랑스어 교생 김민정입니다. 이렇게 목소리로 인사드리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사실 저는 창현고등학교를 다닐 때 CBS 방송반의 아나운서로 활동했었는데요. 제가 점심방송을 진행하던 자리에 6년 만에 다시 앉아 아침 방송을 하고 있으니 감회가 정말 새롭습니다. 오늘은 저 개인적으로 그리고 다른 교생 선생님들 11명을 대신해서 교생 실습을 하면서 느끼고 있는 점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창현 830입니다. 교생으로서 많은 감정들을 느끼고 있지만 감사와 행복이라는 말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감사를 전하고 싶은데요. 먼저 우리 창현고등학교 친구들에게 감사합니다. 우리 교생 선생님들끼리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곤 해요. 아, 친구들이 너무너무 예쁘다. 우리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이런 사랑을 받아도 되나? 라고 하면서 매일매일 여러분들과 있었던 에피소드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항상 복도에서 밝게 인사해주고 먼저 다가와주고 저희 수업에 열심히 임해주는 우리 친구들에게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 창현고등학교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교생 선생님들이 이렇게 성인이 되어 추억이 가득한 창현에서 행복하게 교생 실습을 하고 있는 것은 학창시절부터 지금까지 저희를 이끌어주신 선생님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의 스승님이자 선배님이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동료 교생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기수는 각각 다르지만 창현인 그리고 동료 교생이라는 이유로 하나됨을 느끼고 서로 배려와 응원을 아끼지 않는 우리 교생 선생님들께 정말 큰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좋은 분들을 만나 행복한 교생 생활을 하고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우리 여름에 꼭 다시 만나서 같이 여행 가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오늘 날씨는 최고기온 26도로 흐리고 습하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또 오늘의 점심 식단은 강황쌀밥, 쌀국수, 허브 닭행 오븐구이, 가지 쇠고기 볶음, 배추김치, 수제 요거트 그래놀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이제 함께한 날보다 함께 할 날이 더 적기에 벌써 많은 아쉬움이 밀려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처음 만난 날, 체육대회, 특별 찬송 하나하나 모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우리 남은 시간들도 같이 행복하게 보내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불어 문장을 하나 소개드리고 마칠게요. Vouloir c'est pouvoir. 원하는 것이 할 수 있는 것이다. 즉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여러분들의 뜻과 길을 저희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스텔라장의 La danse de la joie 들려드리면서 이만 조회하러 가겠습니다. Merci pour votre écoute. C'était Minjung Kim. Je vous souhaite une bonne journée. Merci beaucoup et au revoir.
Je ne peux cacher mon sourire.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out semble enchanté, loin de la réalité. Je danse la danse.